어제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 중 마이크 조작 실수로 음향이 송출되지 않았던 부분이 발생되어 다른 카메라로 촬영한 영상으로 대체하여 여러 파일로 나누어 다시 올려드리게 된 영상입니다.
제스처가 막 연예인이야 막 이러면서 보시네.
자, 채원 씨, 이분들 상품을 언제쯤 줘야 될까요?
네. 글쎄요, 상품은 좀 기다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여기 공연 다 끝나고 마지막에 시상해서 드리겠습니다.
9시에 끝나는데 9시 전에 끝나기 전에 저희가 호명을 해서 있는 분들에 한해서 뭐가 나가는지 혹시 아세요?
네. 네. 네.
상품이?
화장품도 있고요.
아, 화장품도.
여기 온천수로 만든 화장품도 있고 또 잡곡 세트인가요?
아, 예, 그렇죠.
예, 그거 드립니다. 저는 참고로 저 이 화장품 4년째 쓰고 있습니다. 피부에 정말 좋아요.
어때요?
네. 아니요, 잘 맞아요.
아, 잘 맞아요?
예, 그러니까 쓰죠.
아,
세계 저기 내노라 하는 유명한 화장품 다 써봤어요. 뭐 샤넬이니 크리스찬 디올이니 뭐 하여튼 있어요. 근데 정말 신토불이더라고요. 우리 게 제일 잘 맞습니다.
근데 원래 그 가수분들께서는 연예인들은 좋은 화장품 쓰지 않아요?
예. 네, 네. 이게 좋은 거예요.
아, 좋아요?
예.
아, 그럼 증명된 거네요, 그죠?
비싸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네.
예.
예, 정말 좋아요. 피부에 정말 좋습니다.
우리 다음은 이제 그 정봉학님을 모셔서 흙에 살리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거짓말이 아니에요. 네, 네. 예.
이 수안보 이 온천수를 재질로 해서 이 화장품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그게 우리 수안보 상록호텔에서도 그 교육생들에게 전부 그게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국적으로다가 이 수안보 수안수 이 화장품이 상당히 유명세를 띠고 있습니다.
예, 제가 여기 왔을 때는 여기에서 구입을 하지만 집에 있을 때, 서울에 있을 때는 떨어지면은 저기 마트에 가서 삽니다. 진짜로.
아, 그래요?
예.
아,
값도 저렴해요. 정말, 가성비는 정말 갑입니다. <laughs> 그렇죠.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저도 뭐 스킨이나 이런 건 뭐 이 화장품 쓰고 있어요.
예. 아니, 물이 좋으니까 좋을 수밖에 없어요. 예, 예, 그럼요.
아, 그럴 것 같아요. 자, 우리 정봉왕님 어디 가셨어요?
예.
정봉왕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정봉왕님 나와주세요.
가셨나?
정봉왕님.
아, 요 뒤에서 나오시는군요.
예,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정봉왕님은 지금 요즘에 뭘 하고 계세요? 뭐 주로 뭐 농사를 짓는다거나 직장 생활을 한다거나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죠?
예, 예.
네, 저시. 저는 수안보를 알리고 싶고 저는 노래를 못합니다. 근데 수안보에 오신 여러분이 주인이시고요. 여태까지 수안보를 지키고 또 자리했던 모든 분들이 주인이십니다. 더 오실 분이 계시고 또 와야 되겠고, 수안보가 변한 만큼 여러분이 기다리는 만큼 뭔가 움직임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시고요. 그런 것을 알리고자 잠깐 시간 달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자님도 나름대로 우리 수안보를 알리고 이 자리를 지키고, 지금 우리 저희들이 서 있는 이 무대가 벌써 102년 됐습니다. 네. 이게 수안보 초등학교 아이들이 뛰어놀던 그런 광장입니다. 그런 속에서 여러분을 만났기 때문에 더 값지지 않나 그런 생각이고요. 아무튼 제가 작은 정성으로 노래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아, 수안보 분이시군요. 예. 흙에 살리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다시금 내년에도 꼭 오시기 바랍니다. 초가삼간 집을 지은 내 고향 수안보, 아기 염소 벗을 삼아 논바퀴를 가노라면 이 세상 모두가 내 것인 것을 왜 남들은 고향을 버릴까? 고향을 버릴까? 나는야 길게 살리라. 부모님 모시고 효도하면서 길게 살리라.
중간 박수 부탁드릴게요.
잊을 수 있는 건 고향이 아닙니다. 찾을 수 있는 곳이 고향입니다. 수안보도 잊지 말아주시고 내년도 꼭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수안보는 발전해가고 변하고 있습니다.
물레방아 돌고 도는 내 고향 수안보, 푸른 잔디 베개 삼아 물레음을 만노라는 이 세상 모두가 내 것인 것을 왜 남들은 고향을 버릴까, 고향을 버릴까. 나는야 길게 살리라. 내 사랑 순이와 손을 맞잡고 길게 살리라.
여러분 박수 보내주세요. 감정이 <laughs> 나훈아 씨 같아.
아, 예. 아, 그래요?
감정만큼 나훈아 씨 같아요.
근데 채원 씨, 수안보가 이 보면 왕의 온천이라고 그러는데 역사적으로 왜 왕의 온천인지 혹시 아세요?
예. 예. 아, 저도 조금 압니다.
아, 그래요?
예. 아, 예.
그죠? 서울서 오셨잖아, 그죠?
그런데 제가 기가 막히게도 우연히 옛날에 TV에서 수안보에 대한 방송을 하는 걸 봤어요.
근데 어떻게 아세요? 아, 그랬어요?
예.
네.
그래서 관심을 가졌는데 이상하게 제가 수안보로 오게 됐네요.
아, 그랬구나.
예, 예.
예.
역대 왕들이 대대로 여기에서 병을 치유할 목적으로 오셨다고 합니다. 근데 공식 문헌에는 1018년 고려서 현종 9년에 여기에 온천이 유온천이라고 처음으로 기록이 돼 있고요. 그리고 동국여지승람, 여지도서, 청구도, 그리고 대동여지도 등 30여 개의 고문헌에 기록되어 있는 아주 유서가 깊은 온천이 수안보 온천입니다. 아, 예.
아, 역시 송채원 씨가 이제 팝 가수인데 우리 또로또 가수 같으면은 좀 역사를 좀 알지 않나 싶었는데 팝 가수도 수안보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아시는구나.
<laughs> 네. 아, 팝 가수도 한국 사람인데요.
아, 그렇죠.
아, 그렇죠.
팝 가수도 한국 사람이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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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다음 손님은
다음 손님은 정승수님.
정순승수님.
예, 정승수님 나와주세요. 여기 나오시네.
예. 어디서 오셨어요?
아, 제가 부천에서 왔습니다.
부천.
예.
아, 어저께도 부천에서 어떤 분이 한 분 오셨는데 부천 쪽에서 이쪽에 온천 여행을 오신 거죠?
아, 예, 저는 이제 온천 겸 또 이 부천 있으면서도 수안보 시민입니다.
아, 그러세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수안보 시민이세요?
<laughs> 예, 예. 아, 예.
자, 이 흥보가 기가 막혀 육각수 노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좀 못하더라도 양해 바랍니다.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릴게요.
수, 헤, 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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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야라, 흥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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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야, 헤야, 흥바라, 흥바라, 헤야, 흥바라, 흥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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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보하기가 막혀. 아이고 성민 동살 나가라고 하니 어느 곳으로 가오리요? 이염동 설안에 그곳으로 가면 산단 말이요. 갈 곳이나 일러주오. 하! 지리산으로 가오리까 베이숙제 줄여주던 주양산으로 가오리까 안때는 말할 곳을 내가 알려주랴. 잔소리 말고 싹 끄드래. 애비는 절대 없으면 뒤로 바람에 초라한 외모 하나 뚫고 더 내려 어디로 이제 난 어디로 가나. 이제 떠나가는 지금 어여 붉게 나무 입술 사이로 쥐어진 눈물이 머금어진다. 흐차! 눈 가슴 어느 발짝 어디 가슴 어스풀에 또 흘러오는 소리 이어본다. 벌써부터 잘못했나. 이제 나는 어디로 가나. 갈 곳 없는 나를 떠면 이제 난 어디로 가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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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들어가면 아이고야 뭔 마누라 형님이 나가라고 하니 어느 면에 갔소. 자식들을 챙겨보고 그 자식아 어디 갔나 둘째 놈아 이리 오너라. 짐을 짊어지고 돌부 앞에 다 늘어놓고 형님 나 가요. 해지는 곁들였으면 지그는 바람에
아싸!
돌아 내 몸 하나 들고 어디요 어디로 아, 이제 나 어디로 가나 이제 떠나가는 지금 하! 허이요 하! 흥보야 막혀 흥보야 막혀 흥보야 막혀 흥보가 기가 막혀.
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새로운 장르의 춤이 탄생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자, 이래서 우리가 충주 시민이랍니다. 그런데 부천서 오셨고, 이 어쨌든 관광차 뭐 이 지역에 또 찾아오시는 이런 손님들 다 같이 이렇게 흥겨워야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내 취향이 아니더라도 다른 문화를 또 접해보는 게 우리 몸에 있는 모든 감각을 깨운다고 합니다. 그래서 건강에 아주 좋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껏 한번 깨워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동안에 이제 우리 전 국민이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고생들 하셨죠?
네. 그렇죠.
그냥, 예,
하지만 아직 종식이 된 건 아니니까 개인 방역을 더 철저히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야 되겠죠?
예, 예.
이제 앞으로도 뭐 계속적으로 이게 지금 약간씩 지금 전파가 조금 심해지고 있는 그런 입장인데.
근데 제가 알기로는 전파는 심해졌는데 세기는 좀 더 약해졌다고 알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래도 어쨌든 개인 위생에 철저히 좀 준수해야 되겠죠?
그렇죠. 예, 예. 건강하시면 됩니다. 면역력을 키우세요. <laughs> 예.